야당은 곧 이제 시작되는 8월 임시국회에서는요, 쟁점 법안들을 모조리 처리하겠다는 입장입니다. 대야 초강경파죠. 정청래 대표 체제 출범을 계기로 해서 이 야당을 구석으로 몰아붙이는 입법 독주 시도가 더욱 거세지는 양상인데요. 정 대표 오늘부터 시작한 다른 정당 순회 일정에서도 이 국민의힘 그리고 개혁신당을 제외하면서 반성이 없으면 국민의힘과는 악수도 하지 않겠다, 이런 취임 당시의 발언을 행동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민주당 정청래 대표는 오늘 우원식 국회의장과 또 김민석 국무총리, 또 범여권 4개 야당 대표를 예방합니다. 앞서 오전에 우 의장을 만난 데 이어 취임 후 처음으로 이 김재연 진보당 상임대표와 또 김선민 조국혁신당 권한대행을 예방했고요. 오후엔 또 사회민주당 한창민 대표, 또 기본소득당 용혜인 대표를 예방할 예정입니다. 다만 이 국민의힘과 개혁신당은 예방 대상에서 빠졌고요. 이 추후 일정도 잡히지 않았습니다. 민주당 관계자는 한국경제에 국민의힘은 현재 당대표가 선거가 진행 중이고 또 대표가 선출된다고 하더라도 만남이 있을지는 현재로서는 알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정 대표는 오늘 유튜브 채널 김어준의 뉴스공장에 출연해서 협치보다 내란 세력의 척결이 먼저고 악수도 사람하고 하는 것이라며 국민의힘과는 악수하지 않겠다는 뜻을 또 한 번 강조했습니다. 정 대표 비서실장을 맡은 한민수 의원도 윤어게인을 외치고 있는 정당의 지도부와 만나는 게 어떤 의미가 있냐고 꼬집었습니다. 정 대표의 예방 명단에 국민의힘이 빠지자 송언석 비대위원장, 정 대표를 소인배라고 직격하면서 대인배처럼 행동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꼬집었는데요. 들어보겠습니다.
협치보다는 내란 척결이 먼저다. 국민의힘은 연대 책임이 있는 거잖아요. 근데 거기에 대해서 반성하지 않고 또 윤호개인 막 주장하는 것 같고, 그래서 먼저 기본적인 대국민 사과, 진솔한 석고대죄 이런 것은 기본으로 있어야 악수도 사람하고 악수하는 거지.
정청래 대표의 민주당 집권당 일기 지도부가 대통령님 그리고 이재명 국민주권정부와 저는 운명 공동체라고 보고 있습니다. 여전히 계엄을 옹호하고 탄핵을 반대하고 윤 어게인을 외치고 있는 정당의 지도부와 만나는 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
과거에 야당이었을 때는 자기들이 대포 노릇을 해야 되겠지만 지금은 집권 여당 다수당의 당 대표이니까 소인배다운 행동을 하지 말고 대인처럼 좀 했으면 좋겠다.
민주당의 정청래 신임 당대표 취임 일성으로 지금은 여야 관계를 생각할 때가 아니다. 내란 척결이 급선무다. 또 이런 식의 얘기를 했죠. 그리고 국민의힘과는 일정 조건을 내세우면서 악수하는 일이 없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실제로 이제 당 대표로 취임한 뒤에 관례상 그렇게 하는 겁니다. 이 다른 정당들 이제 예방을 하면서 취임 인사 겸 상견례를 갔는데 그 일정에서 지금 국민의힘하고 개혁신당을 뺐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국민의힘과는 상대하지 않겠다는 걸 지금 행동으로 보여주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도 듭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뭐 전당대회 과정에서도 이미 그 정청래 대표가 명확히 입장을 밝힌 바가 있죠. 비상계엄 내란에 대해서 진지하고 실질적으로 사과하지 않으면 국민의힘과 악수하지 않겠다는 입장을 밝힌 바가 있고요. 지금 그 상황이 전혀 바뀌지 않았기 때문에 굳이 예방에서 이 손을 잡는 불편한 모습은 만들지 않겠다는 분명한 입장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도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지금까지 비상계엄 내란에 대해서 국민의힘이 보여준 태도, 지금 지도부가 보여준 태도를 보면 과연 국민들이 요구하는 어떤 그 비상계엄 내란을 신속한 청산과 그리고 이 헌정질서의 회복에 대해서 의지가 있는 야당이냐에 대한 의문을 가질 수밖에 없는 것이고, 최근 전당대회를 앞두고 벌어지고 있는 국민의힘의 상황은 오히려 윤 어게인이라든가 전한길 씨의 목소리에 당의 분위기가 흘러가는 이런 흐름들을 보면서 지금은 손잡을 때가 아니다라는 판단은 분명한 것으로 보여지고요. 이 상황은 바꿀 수 있는 것도 국민의힘이다. 결국 여야가 협치를 통해서 민생을 안정시키고 경제 성장을 이루고 또 민주주의를 발전시키기 위해서는 국민의힘의 지금 모습을 벗어나지 않으면 앞으로도 여야 간 경색 국면은 바뀔 수밖에 없고 결국 그 해결의 이 어떤 목도 국민의힘에 있다. 이런 부분을 강조하기 위해서 굳이 형식적인 예방을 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네.
과거에 많은 인기를 끌었던 아내의 유혹이라고 하는 드라마 기억하실 겁니다. 주인공이 얼굴에 점 하나 찍고 다른 사람처럼 나타나지만 결국에는 동일 인물이죠. 정청래 의원이 그동안에 당 대포라는 별명이 있었는데 이번 경선에서 본인을 점 하나 더 찍어서 당 대표로 만들어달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정신적으로는 야당의 당 대포에 머물러 있는 것 같습니다. 전시에 포를 잘 쏘는 군인은 칭찬을 받지만 평시에 아무 때나 대포를 쏘면은 그런 군인은 처벌받게 되죠. 지금 정청래 의원은 본인의 역할을 완벽하게 망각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집권 여당의 대표답게 민생경제를 어떻게 안정시키고 또 나라의 안보가 어떻게 튼튼해지게 할 것인가, 이런 것에 대해서 컨텐츠를 내놓고 실제로 그런 것을 실행해 나가야 되는데 끊임없이 상대를 적대시하고 악마화하는 분열의 정치만을 정청래 대표로부터 찾아볼 수 있다. 그 외에 다른 것은 보이지 않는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여야 대치 정국에 또 하나의 선명한 전선이 생겼습니다. 민주당 정청래 신임 대표가 첫 회의부터 내란 세력 척결을 선언한 겁니다. 이른바 검찰, 언론, 사법개혁위원장 자리엔 당내 강경파 의원들을 전면 배치했는데 야당과 충돌할 일만 남았습니다. 전정원 기자입니다.
다시 뛰는 대한민국을 만들겠다였던 민주당 대표실 슬로건이 내란 세력 척결이라는 붉은색 문구로 바뀌었습니다. 검찰과 언론, 사법은 물론 정치, 노동, 의료 등 21개 분야의 개혁 메시지도 빼곡히 적혀 있습니다. 내란 척결을 앞세운 정청래 대표는 첫 공개회의부터 야당을 정조준했습니다.
타협하지 않고 내란 세력을 완전히 뿌리 뽑을 수 있는 강력한 민주당, 유능한 민주당을 만들어 달라는 국민과 당원의 명령이었습니다. 당원이 주인인 당원 주권 시대를 열겠습니다.
취임 첫날부터 3대 개혁 특위도 가동했는데 당내 강경파로 분류되는 의원들을 위원장에 배치했습니다.
충성과 지지를 내란 사태를 겪으면서 국민의 공감대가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폭풍처럼 몰아쳐서 전광석화처럼 끝내겠습니다.
당원 중심주의를 강조해온 정 대표가 강성 지지층 목소리를 중시하는 만큼 개혁이란 명분 아래 위헌정당 해산 등을 추진할 거란 전망도 나옵니다. 국민의힘은 정 대표가 취임 일성으로 전쟁을 선포했다고 비판하며 독재 대응 TF로 맞불을 놨습니다.
야당 대표와 손잡지 않겠다는 여당 대표의 넘치는 폭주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잔이 가득 차면 반드시 넘치게 되고 화를 부릅니다.
신임 대표로 선출되면 통상적으로 상대당 지도부를 예방하는 게 관례였지만 정 대표는 국민의힘 지도부 예방을 하지 않을 수도 있다는 전망이 나옵니다. TV조선 전정원입니다.
지난 주말에 민주당의 재집권 이후에 처음으로 당수로 선출된 정청래 대표가 취임 일성으로 내란 척결을 선언하면서 대야 강경 노선을 예고하고 나서면서 지금 전국에 파랑이 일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야당에 대한 선전포고이자 협박이다 이러면서 아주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강성 권리당원의 지지를 바탕으로 이 득표율 62%의 압도적 승리를 거머쥔 이 정청래 민주당 신임 당대표가 일성으로 이 내란 척결과 야당 해산론을 언급했습니다. 정 대표는 지난 토요일 열린 이 전당대회 수락연설에서 지금은 내란과의 전쟁 중이라 여야 개념이 아니라고 생각한다. 국민의힘의 사과와 반성이 먼저 있지 않고는 그들과 악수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이어 정 대표는 이 국민의힘 내부에 내란 동조 세력이 있다는 게 밝혀지면 자연스럽게 정당 해산에 대한 국민적 요구가 높아질 것이고 그때 당 대표로서 현명하게 판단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정청래 대표는 경선 기간 내내요, 이 투사 이미지를 전면에 내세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취임 일성에서도 협치는커녕 사실상 야당과의 전쟁을 선포하는 듯한 그런 인상을 받게 된 겁니다. 후보 시절에 공약했던 검찰, 언론, 사법, 그러니까 자칭 이 3대 개혁 완수도 추석 전까지 매듭짓겠다 이런 뜻을 재차 강조했습니다.
네, 정 대표는 오늘 처음 주재한 최고위 회의에서 이 관련, 그러니까 검찰, 언론, 사법 이 3대 TF 설치를 의결을 한 뒤에 폭풍처럼 몰아쳐서 전광석화처럼 끝내겠다라고 밝혔습니다.
민주당은 또 이 대표실 벽 뒤쪽의 표어를 내란 세력 척결, 강력한 개혁 이렇게 교체를 했는데요. 관련해 지난 2일 정 대표의 취임 일성과 오늘 최고위 회의 발언까지 이어서 들어보시겠습니다.
지금은 내란과의 전쟁 중입니다. 진정으로 사과하지 않고 반성하지 않고 성찰하지 않고 그리고 아직도 윤석열을 옹호하는 세력이 국민의힘에 있다면 그들과 어찌 손을 잡을 수 있겠습니까?
내란 세력을 완전히 뿌리 뽑을 수 있는 강력한 민주당. 검찰개혁, 언론개혁, 사법개혁은 폭풍처럼 몰아쳐서 전광석화처럼 끝내겠습니다.
정청래 대표는요, 제1야당인 국민의힘을 정치적 파트너로 인정하지 않고서 저렇게 강경 드라이브부터 건 모양새입니다. 그런데 이 같은 정 대표의 대야 투쟁이라고까지 보여지는 그런 노선이 이재명 정부가 내세우고 있는 이른바 실용기조하고는 좀 엇갈리는 거 아니냐 이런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정 대표가 선출 직후에 여성가족부 장관 후보자로 지명됐다가 갑질 의혹 등으로 낙마했던 강선우 의원하고 통화를 했고요. 그걸 또 굳이 SNS에 공개한 거, 이거 역시도 같은 맥락에서 해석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정 대표는 지난 2일 전당대회가 끝난 직후 강선우 의원과 통화를 했다는 사실을 공개하면서 많은 위로를 해줬고 힘이 돼드리겠다고 약속했다. 강 의원의 든든한 울타리가 되겠다는 글을 SNS에 올렸습니다. 이 당대표로 선출된 당일 또 굳이 갑질 의혹 등으로 낙마한 강 의원의 지지 의사를 재차 강조한 건데요. 그간 정 대표가 강 의원 사퇴에 줄곧 부정적인 입장이었던 걸 감안하면 당대표 후보로서 지켜주지 못했다는 개인적 미안함에 따른 걸로도 해석될 수 있겠지만 야당에서는 결국 강 의원의 손을 놓은 이 대통령과 차별화를 하며 자기 정치를 하겠다는 신호탄이 아니냐 이런 해석도 나옵니다.
이런 해석에는 이 민주당 강경 지지자들 사이에서 이재명 정부의 대야 또 대국회 관련 행보가 기대에 미치지 못한다는 기류가 적지 않다는 점이 배경이 되고 있습니다. 전당대회 초반부터 이 선명성을 앞세운 정청래 대표가 이 박찬대 후보를 크게 앞선 배경에도 이런 분위기가 반영이 됐고, 또 그래서 정 대표가 실용을 앞세운 이재명 정부와 이 향후 국정기조를 놓고는 엇박자를 보일 가능성도 있다는 건데요. 관련해 한 민주당 관계자는 조선일보에 정 대표가 대통령실의 어떤 의중을 살피겠지만 이 강성 당원들의 요구에 따라서는 이 브레이크 없는 강경 일변도로 갈 가능성이 더 큰 것 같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정치권에서는요, 이번 정청래 대표의 압승을 두고서 결국 여권 내의 김어준 씨 영향력, 이걸 또 한 번 확인하는 계기가 됐다, 이런 평가도 나오고 있습니다.
예, 당초 여권에서는 이 이재명 대통령의 이른바 명심은 정청래보다 박찬대 쪽에 있다. 그래서 현역 국회의원 지지세에서도 박 후보가 정 후보를 크게 앞서고 있다라는 말이 공공연하게 나돌았습니다.
탄핵 국면에서 당대표였던 이 대통령과 원내대표였던 박 의원이 더 가깝게 호흡을 맞췄기 때문이었는데요. 하지만 선거 내내 정 대표와 박 후보의 지지율 격차는 좁혀지지 않았습니다. 이를 두고 여권 내에서는 김어준 씨의 영향력이 반영된 거다라는 해석이 나오고 있는 건데요. 한 여권 관계자는 조선일보에 두 후보가 당원들을 상대로 이 선명성 경쟁을 벌이는 가운데 김어준 씨의 유튜브 방송과 콘서트가 그 무대가 됐고 이 무대에 직접 등장한 정 대표가 강성 당원들의 낙점을 받아서 압승한 것이다 이렇게 평가하기도 했습니다.
박찬대 후보는요, 김어준 씨의 유튜브에는 나갔는데요. 지금 김어준 씨가 한 그 대규모 콘서트 행사, 여기에는 참석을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네, 또 정 대표의 승리를 굳히는 데는 김어준 씨가 강선우 의원의 보좌관 갑질 논란 당시 박 후보를 겨냥했던 것이 특히 주요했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박 후보가 민주당 의원 중 처음으로 강 의원의 자진 사퇴를 요구한 뒤 또 곧바로 강 의원이 사퇴를 하자 이 당내에선 역시 대통령과 교감이 있는 건 박찬대라는 말이 나왔는데요. 이 김 씨는 사퇴시켜야 할 만큼의 사건은 제가 알아본 바로는 없다 이렇게 강 의원을 두둔했고요. 또 비슷한 시기 정 대표도 강 의원을 동지라고 부르면서 옹호했습니다. 이를 두고 민주당 한 관계자는 조선일보에 강성당원들은 강 의원 낙마를 야당과의 타협이라고 생각한다며 대통령이 끝까지 밀어붙였어야 했다고 보는데 이런 여론 형성에 김 씨가 큰 영향을 미쳤다고 분석했습니다.
정치권에서는 정청래 대표가 강선우 의원한테 당내 보직을 맡길 수 있다, 이런 전망까지 나온다고 합니다. 어쨌든 국민의힘에서는요, 이 내란 척결을 선언한 정 대표의 취임 일성에 대한 비판과 함께 반발 목소리가 거센 상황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국민의힘은 정 대표가 취임 일성부터 일당 독재 메시지를 내고 폭주하고 있다면서 이 비판 수위를 높이고 있습니다. 이 박성훈 수석 대변인은 어제 논평을 통해 국정 운영의 한 축인 야당을 적대시하고 이 악마화하는 이 정 대표의 공격적 인식에 국민적 우려가 매우 크다고 했고요. 또 강선우 의원을 엄호하는 이 정 대표의 태도에 대해서도 어안이 벙벙하다며 이 강성 지지층을 제외한 이 국민은 국민으로 인정도 하지 않겠다는 것이냐고 비판했습니다.
여기에 오늘 국민의힘은 추석 전 3대 개혁을 완수하겠다는 정 대표에 맞서서 사법정의 수호 및 독재 대응 특별위원회라는 것을 구성했습니다. 국민의힘의 당권 주자들도 앞다퉈서 정청래와 싸우겠다 이런 메시지를 쏟아냈는데요. 먼저 장동혁 후보는 오늘 자신의 SNS에 내란 세력 척결이란 이 정청래 대표의 취임 일성은 계엄 유발러인 정 대표가 할 말은 아니라면서 정권을 찬탈한 주범인 정 대표와 민주당이야말로 내란 교사범이다라고 비판했습니다. 김문수, 안철수 후보는 어제 각각 민주당이 얼마나 독선, 독재 정당인지를 보여주는 게 정청래라는 인물이다라면서 우리 당 해산을 운운하는데 그 입 다물라라면서 정 대표와 각을 세우기도 했습니다. 관련해 오늘 국민의힘에서 나온 목소리 들어보시겠습니다.
야당과 악수하지 않겠다? 정청래 위원장하고 저도 개인적으로 악수하고 싶지 않습니다.
네.
민주당의 상당수 의원들과 저도 인사하고 싶지 않습니다. 악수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러나 합니다. 그것은 저희를 뽑아주신 주권자들의 뜻에 따라서 하는 겁니다. 이런 얘기는 원색적으로 들으면 야당과의 전쟁을 선포한 것인데 글쎄요, 국민과의 전쟁을 선포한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처럼 정권 교체 이후에 첫 집권당 대표가 취임 일성부터 야당과의 협치 불가 이런 뜻을 밝히면서 여야의 강대강 대치 국면 더욱 거세질 것으로 보입니다. 당장 오늘 오후에 열리는 국회 본회의에서도 여야 간의 강한 충돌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네, 잠시 후 2시 국회에선 7월 임시국회의 마지막 본회의가 열립니다. 민주당은 오늘 본회의에서 방송 3법과 일명 노란봉투법, 상법 개정안 등 5개 쟁점 법안을 모두 처리한다는 방침이고, 또 국민의힘은 이에 맞서서 무제한 토론, 즉 필리버스터를 예고한 상황이라 여야의 정면 충돌이 예상되고 있는데요. 이에 앞서 국민의힘은 소속 의원들을 대상으로 상임위별 본회의장 지킴조까지 편성한 상태고요. 민주당도 당번조를 정해 24시간이 지나면 토론 종결을 위한 표결에 나서겠다는 방침입니다.
민주당은 과반 의석을 갖고 있습니다. 따라서 국민의힘이 필리버스터를 시작을 하면요, 24시간이 지난 뒤에 표결로서 이를 종료시킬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7월 임시국회는 내일 끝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회기 내에는 이제 법안을 하나밖에 통과시킬 수가 없습니다. 결국 다른 법안들은 곧이어서 열리는 8월 임시국회에서 처리하게 되는 그런 일정이 됩니다.
그렇습니다. 예를 들어 이 방송 3법을 보면요. 각각 별개의 법률로 이 개별 필리버스터 대상이 되기 때문에 이걸 모두 처리하려면 최소 3일이 걸립니다. 국민의힘은 8월 임시국회에서도 이 필리버스터를 계속하겠다는 입장이고요. 민주당은 다음 국회가 열리자마자 이 쟁점 법안 한 개씩을 통과시켜서 이달 내 입법을 완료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오늘 여야의 목소리 직접 한번 들어보시죠.
의회 민주주의를 송두리째 파괴하고 있습니다. 어느 법이 올라오든지 우리 국민의힘은 필리버스터로 맞서 싸우겠습니다.
국민의힘은 오늘 본회의에서 필리버스터를 예고했습니다. 국민은 안중에도 없는 겁니까? 오로지 기득권 지키기에만 관심입니까? 그런 정당이라면 역시나 해산이 답입니다.
뭐 어느 정도 예상했던 결과기는 하지만요, 이 정청래 후보가 민주당의 그러니까 정권 교체 후에 첫 집권당 대표로 당선이 됐는데 그 득표율이 62%에 가까워서 이거는 정말 압도적인 승리다. 물론 1대1 양자 대결에서 60%가 넘었기 때문에요. 그런 평가가 나옵니다. 그런데 지금 정치권 안팎에서 특히 여권 안팎에서는 그동안 경선 과정에서 이런 얘기가 있었습니다. 바로 이재명 대통령은 대야 초강경파인 정청래 후보보다는 그래도 자신과 당대표와 원내대표로서 그동안 그 발을 맞춰왔던 박찬대 후보 쪽에 좀 더 마음이 더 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내심으로는 정청래 후보의 당선보다는 박찬대 후보의 당선을 더 기대하고 있다. 이런 얘기가 퍼졌고 그래서 명심은 박찬대한테 있다. 실질적으로 박 후보 쪽에서도 그런 어떤 선전을 계속 해왔던 걸로 알고 있고요. 국회의원들도 그래서 다수가 박찬대 후보를 지지하는 걸로 알았는데 결과적으로 투표함을 열어본 결과 결국 당심이, 그러니까 당원들의 마음은 명심과는 달랐다. 지금 이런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일단 이 평가에 동의를 하십니까?
저희는 동의하지 않죠.
네.
그러니까 뭐 이재명 대통령께서 뭐 마음이 더 박찬대 후보에게 가했다? 이거는 그 어떤 정청래 후보를 공격하기 위한 프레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상식적으로 생각하더라도 대통령이 뭐 예를 들어 둘 다 정청래 후보나 박찬대 후보 둘 다 본인과 가까운 사람인데 굳이 편을 가르겠습니까? 나중에 편을 든다고 하면 그게 다 소문이 나서 결국 본인에게 좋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재명 대통령 같은 경우는 이기는 편이 우리 편이다라는 말이 맞는 것 같고요. 어쨌든 민주정당임을 증명하는 전당대회였다. 어쨌든 간에 많은 의원들이 정청래 후보보다는 박찬대 후보를 지지했지만 결국 당원들이 네, 그렇게 느껴집니다.
그건 사실이군요.
저는.
네.
그런데 어쨌든 당원들의 압도적인 지지로 저는 정청래 후보가 됐기 때문에 이게 어떤 지도부라든가 대통령이라든가 그런 게 영향받지 않는 대중정당이라는 걸 증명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렇다면 그런 전제에서 본다면 정청래 신임 당대표 취임 일성으로 지금 내란 척결을 선포했습니다. 그리고 국민의힘에 대해서는 내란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사과하지 않는다면 악수도 하지 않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게 집권당 대표가 어쨌든 여야 간의 협치 모드를 가는 게 정치적으로는 더 우선적인 길일 것 같은데 왜냐하면 워낙 다 그 힘이 강하니까요. 그런데 그게 아니고 오히려 악수도 하지 않겠다 이렇게 나오니까 이게 정말 역대 집권당 대표와는 정말 다른 행보다. 이게 과연 집권당 더군다나 원내 다수석을 가진 절대 다수석을 가진 집권당 대표로서 옳은 정치적 스탠스냐 이런 부분에 대한 지적도 나오고 있고 또 국민의힘에서 그렇게 강하게 비판을 하고 있는 듯합니다. 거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지금 민주당 당원들과 지지자는 지금 현재 강한 당대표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국민의힘이 극우정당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걸맞는 강한 당대표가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러한 기조 속에서 정청래 신임 당대표가 전당대회 내내 강한 당대표가 되겠다라고 말을 했는데 하루아침에 그걸 바꾸는 것도 어려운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더 중요한 거는 사실 이 국민의힘에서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추경호 전 원내대표와 몇몇 의원이 정말로 계엄 해제 표결을 방해했는지 안 했는지가 정말 사실로 밝혀진다면 그때는 함께할 수 없는 위헌 정당이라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게 사실화되기 전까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협치의 손길을 내밀어야 된다 이런 생각입니다.
네.
강하면 부러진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죠. 그만큼 저는 역대 여당 대표가 이렇게 야당과의 어떤 강한 투쟁을 주장하는 여당 대표는 본 적이 없습니다. 근데 가장 이런 뭐 정청래 대표의 저런 발언 자체가 비판받아야겠지만 또 한편으로는 저렇게 할 수 있는 조건이 형성돼 있지 않겠습니까? 결국은 야당이 지금 뭐 정말 국민적 지지가 지금 굉장히 떨어져 있고 또 야당 스스로도 지금 이 문제에 대해서 분명한 선을 긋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은 정청래 대표가 저렇게 강한 주장을 하더라도 그렇게 먹히는 또 그런 상황이 지금 현재 국민의힘이 만들어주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만약에 국민적 지지가 이 야당한테 있다고 그러면 어떻게 함부로 저런 이야기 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저렇게 주장하는 거거든요. 결국 그런 상황이라면 결국 키는 저는 국민의힘이 갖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결국 국민의힘이 이 사실상 이제 12.3 계엄과 탄핵 여기로부터 분명하게 선을 긋고 넘어와야 되고 그러면서 새로운 정당으로서 어떤 태어날 때 또 국민적 지지가 회복된다면 아마 정청래 대표 저런 이야기 함부로 못할 겁니다.
네. 민주당은 곧 이제 시작되는 8월 임시국회에서는요, 쟁점 법안들을 모조리 처리하겠다는 입장입니다. 대야 초강경파죠. 정청래 대표 체제 출범을 계기로 해서 이 야당을 구석으로 몰아붙이는 입법 독주 시도가 더욱 거세지는 양상인데요. 정 대표 오늘부터 시작한 다른 정당 순회 일정에서도 이 국민의힘 그리고 개혁신당을 제외하면서 반성이 없으면 국민의힘과는 악수도 하지 않겠다, 이런 취임 당시의 발언을 행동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민주당 정청래 대표는 오늘 우원식 국회의장과 또 김민석 국무총리, 또 범여권 4개 야당 대표를 예방합니다. 앞서 오전에 우 의장을 만난 데 이어 취임 후 처음으로 이 김재연 진보당 상임대표와 또 김선민 조국혁신당 권한대행을 예방했고요. 오후엔 또 사회민주당 한창민 대표, 또 기본소득당 용혜인 대표를 예방할 예정입니다. 다만 이 국민의힘과 개혁신당은 예방 대상에서 빠졌고요. 이 추후 일정도 잡히지 않았습니다. 민주당 관계자는 한국경제에 국민의힘은 현재 당대표가 선거가 진행 중이고 또 대표가 선출된다고 하더라도 만남이 있을지는 현재로서는 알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정 대표는 오늘 유튜브 채널 김어준의 뉴스공장에 출연해서 협치보다 내란 세력의 척결이 먼저고 악수도 사람하고 하는 것이라며 국민의힘과는 악수하지 않겠다는 뜻을 또 한 번 강조했습니다. 정 대표 비서실장을 맡은 한민수 의원도 윤어게인을 외치고 있는 정당의 지도부와 만나는 게 어떤 의미가 있냐고 꼬집었습니다. 정 대표의 예방 명단에 국민의힘이 빠지자 송언석 비대위원장, 정 대표를 소인배라고 직격하면서 대인배처럼 행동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꼬집었는데요. 들어보겠습니다.
협치보다는 내란 척결이 먼저다. 국민의힘은 연대 책임이 있는 거잖아요. 근데 거기에 대해서 반성하지 않고 또 윤호개인 막 주장하는 것 같고, 그래서 먼저 기본적인 대국민 사과, 진솔한 석고대죄 이런 것은 기본으로 있어야 악수도 사람하고 악수하는 거지.
정청래 대표의 민주당 집권당 일기 지도부가 대통령님 그리고 이재명 국민주권정부와 저는 운명 공동체라고 보고 있습니다. 여전히 계엄을 옹호하고 탄핵을 반대하고 윤 어게인을 외치고 있는 정당의 지도부와 만나는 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
과거에 야당이었을 때는 자기들이 대포 노릇을 해야 되겠지만 지금은 집권 여당 다수당의 당 대표이니까 소인배다운 행동을 하지 말고 대인처럼 좀 했으면 좋겠다.
민주당의 정청래 신임 당대표 취임 일성으로 지금은 여야 관계를 생각할 때가 아니다. 내란 척결이 급선무다. 또 이런 식의 얘기를 했죠. 그리고 국민의힘과는 일정 조건을 내세우면서 악수하는 일이 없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실제로 이제 당 대표로 취임한 뒤에 관례상 그렇게 하는 겁니다. 이 다른 정당들 이제 예방을 하면서 취임 인사 겸 상견례를 갖는데 그 일정에서 지금 국민의힘하고 개혁신당을 뺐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국민의힘과는 상대하지 않겠다는 걸 지금 행동으로 보여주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도 듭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뭐 전당대회 과정에서도 이미 그 정청래 대표가 명확히 입장을 밝힌 바가 있죠. 비상계엄 내란에 대해서 진지하고 실질적으로 사과하지 않으면 국민의힘과 악수하지 않겠다는 입장을 밝힌 바가 있고요. 지금 그 상황이 전혀 바뀌지 않았기 때문에 굳이 예방에서 이 손을 잡는 불편한 모습은 만들지 않겠다는 분명한 입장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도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지금까지 비상계엄 내란에 대해서 국민의힘이 보여준 태도, 지금 지도부가 보여준 태도를 보면 과연 국민들이 요구하는 어떤 그 비상계엄 내란을 신속한 청산과 그리고 이 헌정질서의 회복에 대해서 의지가 있는 야당이냐에 대한 의문을 가질 수밖에 없는 것이고, 최근 전당대회를 앞두고 벌어지고 있는 국민의힘의 상황은 오히려 윤 어게인이라든가 전한길 씨의 목소리에 당의 분위기가 흘러가는 이런 흐름들을 보면서 지금은 손잡을 때가 아니다라는 판단은 분명한 것으로 보여지고요. 이 상황은 바꿀 수 있는 것도 국민의힘이다. 결국 여야가 협치를 통해서 민생을 안정시키고 경제 성장을 이루고 또 민주주의를 발전시키기 위해서는 국민의힘의